네, 강프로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보겠습니다. 자, 일단 한 주가 끝났으니까 주간 움직임을 먼저 봐야겠죠. 두산에너빌리티 한 주 동안의 움직임은요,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자, 일단 주간 상승률을 보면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요. 십이월 달에 비상계엄이 발생했을 당시에 고가 부근까지 회복을 한 상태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움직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 조건들에 대해서는 제가 누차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일단 미증시가 안정을 찾아야 된다는 점, 그리고 지난주부터 나왔었던 미증시의 조정 구간들, 이 구간에서 제가 걱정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계속 드려왔죠. 그런 결과 지금 미증시도 이번 주에는 바닥이 나왔고요. 그리고 물가지수 그리고 소매 판매까지 나오면서 미증시는 뭐 큰 흔들림 없이 바닥을 짚고 움직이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한국 시장도 업종 차트를 제가 항상 비교를 해가면서 이야기를 드리는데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횡보하는 움직임을 보였지만 육십이 평 위에서 횡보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씩, 그쵸, 고가를 높여가는 움직임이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코스피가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보니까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그쵸, 저가를 딛고 올라오고 있고, 무엇보다 긍정적으로 보셔야 될 부분은요, 코스닥이 드디어 이십이 평과 육십이 평이 만났습니다. 자, 그러면 중급 종목군들 쪽에서도 이제는 조금씩 추세를 살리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 두산 에너빌리티를 이야기를 드리면서 코스닥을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가, 두산 에너빌리티는 원전 쪽에서는 대형급 종목이 맞죠. 근데 이걸 보시자고요. 주식시장은 추세라는 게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건 종목의 움직임도 이 구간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미증시의 안정화, 그쵸? 미증시가 여기 십이월 십육일 날 이후로 고용이 너무 좋고, 그리고 고용이 너무 좋기 때문에 금리를 늦게 낮춰야 되고, 늦게 낮추는 구간에서 인플레이션 때문인데, 인플레이션도 오히려 고용이 좋은데다가 인플레이션도 안정화 구간에 들어가다 보니까 어떤 부분이 발생한 겁니까? 자, 이거 골디락스네. 이런 부분들이 발생을 한 거예요. 근데 저는 물가지표가 나오기 전부터 이런 이야기를 드려왔습니다. 미증시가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한국 시장은 이미 바닥 구간이 발생을 했고, 절대 미증시가 조정을 받는다고 추가적으로 떨어질 수 있는 환경이 갖춰지지 않는다고 누차 이야기를 드려왔죠. 그런 결과 두산 에너빌리티를 포함해서 제가 주도주라고 이야기를 드려왔었던 종목군들 대부분이 일월 달 들어서 큰 폭으로 반등을 한 상태입니다. 이미 저는 두산 에너빌리티는 주도주로 십이월 달부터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려왔었고, 조선주 그리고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충분한 수익 구간에서 지금 보유하고 있고, 매도한 물량도 일정 부분 있고, 두산 에너빌리티의 매수 타점과 함께 다음 주에 들어서는 전력 설비 쪽, 이쪽도 같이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런 움직임이 나오는 이유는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미국에서 투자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원전 쪽으로. 그리고 이게 정부에서의 방향도 방향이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기업 측에서의 투자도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한국 시장에서 긍정적인 요인으로 당연히 받아들여지는데, 무조건 우리가 딱 보고 넘어가야 될 건 미국과 사업군에서 연관되어 있는 종목군들을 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업종 차트, 그쵸? 시장보다 월등히 강한 시세를 내고 있었어요. 근데 단순히 두산에너빌리티의 시세만 보면 이게 뭐 강했다고 볼 수 있나, 뭐 많이 올라간 종목군들 많을 텐데, 그게 아니라 시장보다 강하고 시장보다 강한 종목군, 예를 들어서 시장이 계속해서 빠져왔잖아요. 하락하는 이 구간 속에서도 두산에너빌리티는 최소한의 가격대는 유지를 해왔다는 점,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가 가기 위해서는 두산이 먼저 움직여줘야 되는 구간이 이십사 년도부터는 발생을 했습니다. 두산 같은 경우에는 이미 신고가 구간을 만들어냈어요. 그리고 이거 말고도 예를 들어서 알테오젠이나 이런 종목군들 한번 보세요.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물론 십일월 달부터 트럼프가 당선되고 십이월 달에 비상계엄이 나오고, 그리고 미증시도 십이월 중순부터 조정 구간에 있다 보니까 반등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린다 뿐이지 시장보다는 월등히 강하다. 근데 종목이 빠지기 위해서는 시장이 어려웠을 때 빠지는 경우도 생긴단 말이죠. 근데 시장이 더 이상 어려울 수 없는 상황에 있다면 그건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더 이상 시장으로 인해서 하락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들을 우리가 종합적으로 봤을 때 원전에 대한 부분은 다음 주에도 계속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고, 그리고 장기간에 걸쳐 왔었던 악재죠. 한수원과 어, 웨스팅하우스 계속해서 분쟁이 있어 왔는데 이런 부분들도 그쵸, 합의를 하면서 긍정적인 내용으로 반영이 될 겁니다. 근데 제가 누차 강조를 드리는 건 이런 분쟁에 대한 부분으로 해결이 됐다 그래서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한다, 이것보다 미국에서의 움직임이 나와줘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뉴스케일 파워의 주가가 바닥을 딛고 올라가는 상황이 나와야 두산에너빌리티의 시세가 나올 수 있다는 점. 근데 뉴스케일 파워의 주가는 이미 바닥을 찍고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주식시장은 무조건 선반영한다고 이야기를 드려요. 어떤 실적이 좋아져서 어떤 이유로 인해서 실적이 좋아졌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주가가 일단 올라가는 상황에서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내용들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근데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내용들이 어디서 나와요? 미국에서 나와요. 그래서 제가 미국 시장의 움직임을 집중해서 보셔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미증시가 조정을 받는 가운데 한국 시장은 괜찮으니까 왜? 충분히 빠진 상황이 있고 추가적으로 빠지기 위해서 삼성전자가 더 빠져야 되는데 삼성전자가 추가적으로 빠질 수 없다고 이야기를 드렸었던 것도 그겁니다.
이런 부분들이 하나씩 다 해결이 되어 가고 있는 움직임이 이번 주에는 명확하게 발생을 했고, 무엇보다 긍정적으로 보셔야 되는 건 아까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삼성전자의, 그쵸, 삼성전자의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없는 구간에 있다. 그리고 하이닉스, 하이닉스의 주가가 다시 상승 국면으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 시장에 대한 문제는 없고, 이런 상황에서 두산에너빌리티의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올 수 있지만 무조건 중요한 건 보유기간을 줄이기 위한 타점에 대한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떤 호재거리나 이런 부분들을 자꾸 찾으실 겁니다. 가장 중요한 점. 자, 오늘 기사에도 나온 내용인데 여기 보시면 웨스팅하우스와 분쟁이 해결이 됐기 때문에 체코 신규 원전 최종 계약에도 청신호가 들어왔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것보다 중요한 점은 한미 활발한 협력 기대, 요 내용입니다. 한국과 미국이 원전 분야에서는 협력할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졌어요. 자, 제가 아까 전에 뉴스케일 파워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죠. 그리고 테라파워도 마찬가지입니다. 테라파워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투자해서 만든 원전 기업입니다. 자, 그러면 이 둘은 뭘 하느냐? 설계를 해요. 자, 반도체의 구조와 똑같은 거예요. 반도체 같은 경우에 미국에서 설계하고 대만에서 찍어내고 메모리 반도체는 한국에서 갖다 쓰죠. 이렇게 해서 하나의 완성형 반도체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미국에서는 설계만 하고 있다는 점, 생산에 대한 부분은 맡기는 거죠. 미국에서 더 이상 생산에 대한 부분까지 맡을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뭐 reshoring이다, nearshoring이다 이러면서 생산에 대한 부분을 하려고 하잖아요. 이랬을 때는 단가가 너무 높아져서 뭐 전체적으로 미국 내에서 생산을 한다? 이걸 전체적으로 다 하긴 어려워요. 원전도 마찬가지예요. 에스엠알에 대한 설계는 미국에서 가지고 있되 여기서 생산에 대한 부분, 공장에 대한 건설, 그쵸? 발전소에 대한 건설, 원전에 대한 건설은 모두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맡아서 할 수 있게 되는 내용이 요 내용인 겁니다. 한수원과 어, 분쟁 타결에 대한 부분, 이런 내용이 반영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시장의 안정화가 되어지고 있는 지금 무조건 다음 주부터는 타점을 잡아야 되고 주도주군 내에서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번 부분은 제가 누차 말씀드린 내용 중에 하나죠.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협상 타결로 인해서 한전 산업이나 이런 종목군들이 있어요. 한전 산업이나 이런 종목군들, 이런 종목군들도 그쵸, 다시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이 강한 움직임을 보였을 때 그쵸, 테마를 형성하면서 추가적으로 상승세가 나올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여기 소통방에서 하나하나 빠짐없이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드렸는데 요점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주식시장은 선반영하고요. 이 선반영하는 과정에서 미국 시장의 움직임이 중요하고, 미국 시장의 움직임이 안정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쵸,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한국 시장은 주도주 위주로 공략을 해야 되는데, 주도주는 선반영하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는 것을 확인해야 되고, 확인하는 과정에서 원전에 대한 부분, 그리고 바이오에 대한 부분은 당연히 주도주군에 속해 있다. 시장보다 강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이해할 수 있게 풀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 한국 시장에 대한 정리는 그쵸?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린 내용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이번 주 한국 시장 조선주 추세 유지, 바이오 바닥 잡는 중이다. 원전은 추세 복귀했다. 십이월 달에 고가를 다시 회복하고 있는 과정, 그리고 이십이 평이 올라오는 과정에서 정배열로 전환되는 시점이 있는데 여기까지만 기간 조정을 받는 거고 타점에 대한 부분은 다음 주에 무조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풀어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 그리고 지금 현재 조선 바이오는 보유 중에 있고요. 원전은 매수 대기 중, 그리고 로봇은 매수 대기 중에 있다. 그리고 다음 주 전력기기, 변압기 등 주도주 매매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제가 하나하나 빠짐없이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실제 타점에 대한 부분도 제가 빠짐없이, 그쵸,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한화오션 일월 십육일 날의 어, 내용입니다. 목요일 날 보시면 한화오션을 제가 오만 천오백 원에 물량을 삼십 퍼센트 정도의 물량을 덜어냈습니다. 차익을 본 거고, 보시면 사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를 했다는 점. 어, 실시간으로 제가 공유를 한 내용을 보면 정확하게, 그쵸, 한화오션에 대한 부분 십이월 삼십일 날에도 제가 공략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시간으로 모든 분들이 확인할 수 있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달부터 저는 한화오션을 계속 공략한 결과 사십 퍼센트 정도에서 지금 수익 구간에 있다는 점, 그리고 이런 부분들 소통방에서 누구나 볼 수 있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입장 링크를 공유해드릴 수 있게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가격에 대해서 강조를 해드리니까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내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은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자, 내용 한번 보시면 어, 아까 전에 제가 한화오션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죠. 한화오션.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삼십육 퍼센트 수익 구간에 일월 십육일 날 차익을 봤다는 점, 십일월 달부터 계속 공략을 해드렸죠. 그런 결과 고가 구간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물량을 매도를 했습니다. 이 내용을 보시면, 그쵸? 일월 십일 날에도 지난주 금요일입니다. 어때요? 한화오션 이십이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전체 보유를 하고 왔고요. 쭉 내려서 보시면 한화오션에 대한 부분은 여기 보시면 보세요. 일월 십오일 날에도 어때요? 그쵸? 한화오션 삼십팔 퍼센트 수익 중 오늘 몽땅 보유하겠다. 왜? 미증시가 안전 구간에 있으니까. 이렇게 제가 공유를 하나하나 해드리고 있다는 점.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원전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지속적으로 드려왔고 두산에너빌리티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두산에너빌리티와 두산 그리고 원전 관련주들을 어떻게 매매했는지 그 부분도 중요하겠죠. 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체코 원전에 대한 수주 발표가 나왔을 때, 그쵸, 보유를 하고 있었으나 고가에서 매물을 받고 떨어지는 구간에서 매도를 한 결과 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에서 매도를 했고요. 지금 다시 올라오고 있는 구간에 있기 때문에 이쪽 구간에서 타점을 잡으려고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당연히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원전하면 빼놓을 수 없는 종목이 있죠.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을 보면 자, 내용 한번 보시면 어때요? 그쵸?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매한 결과 이십 퍼센트대, 팔 퍼센트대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점, 그리고 이런 내용들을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수 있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달부터는 제가 무조건 강하게 진행될 수 있는 종목군들이 있다고 이야기를 드렸고, 그 이유는요, 한국 시장이 충분히 빠졌기 때문입니다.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어 있지 않으면, 즉 시장 가격에 대한 판단이 서 있지 않으면 이런 매매는 불가능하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내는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신고가 구간만을 적절하게 공략하는 것만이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인데, 이런 내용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이론적인 부분은요, 여기 두산 에너빌리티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가격 전략 두 가지 내용입니다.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전환 시킬 것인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신고가 그리고 주도주에 대한 파악이 될 수 있다는 점, 이 두 가지 내용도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두산 에너빌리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어려웠던 이십사 년도 시장이 지나갔고요. 그리고 일월 달에 제가 반등이 나온다고 했는데 미국 시장과 함께 미국 시장도 안정 구간에 있고 금리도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으면서 한국 시장도 그쵸, 시장의 안정화와 함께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계속되는데도 불구하고 반등하는 종목군들, 주도주들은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어, 두산에너빌리티의 타점, 소통방에서도 공유를 해드리겠지만 어떤 종목을 공략을 해야 되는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